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는 내일입니다. 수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되는 뽕숭아학당 이십구 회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 내일, 어, 이십구 회분에서는 트롯맨 에프오가, 어, 양방 건강검진을 한다고 합니다. 지난번 이십팔 회분에서는 한방검진을 받았었는데요. 자, 이번 이십구 회분에서는 양방, 어, 종합검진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어, 건강검진 받아보셨죠? <laughs> 누구나 이 건강검진을 받으면 떨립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떨리는데, 이들은 미스터트롯의 경연 이후에 근 십 개월 동안에 하루도 가장 원하는 게 잠을 좀 푹 잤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엄청난 스케줄로 지금까지 달려왔는데요. 자, 이 방송을 통해서 건강검진을 받았다고 합니다. 긴장과 반전 뭐 이런 것들이 오고 갔다고 하는데요. 내일 방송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임영웅이 아, 이 활동을 잠정적으로 중단해야 되겠다라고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검정, 건강검진의 결과를 받아들고, 자, 보시겠습니다. 그런데 이, 아, 멘트는 낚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능으로 아, 건강이 좀 안 좋으니까 필요하니까 활동을 잠정 중, 중단하겠다고 말한 것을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이런 보도가 모든 언론이 지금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겠습니다. 뽕숭아학당의 임영웅이 첫 종합 건, 어, 건강검진에서 활동 잠정 중단하겠다 이렇게 선언했다고 보도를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활동 중단 선언의 전말은, 전말은 어떤 것인가 하는 보도도 있고요. 자, 이게 보겠습니다. 폭탄 선언을 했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예능입니다. 실제로 중단하는 건 아니고 그만큼 피곤하다는 것을 이렇게 제목을 뽑아서 어그로를 끄는 것이, 관심을 끌기 위해서 이런, 어, 보도자료가 나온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요. 어, 임영웅이 뭐 활동을 중단하고 그런 것은 아직은 없습니다. 건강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좀 피로를 느껴서 그런 결과가 나와서 이런 멘트를 한 것 같은 부분이 재밌는 부분이고요. 또 한 부-, 두, 두 군데 재밌는 게 있습니다. 하나는 신체 나이입니다. 신체 나이가 각자 이제 달리 나왔는데 의외로 나온 거예요.
가장 나이가 많은 맏형 장민호가 가장 적은 신체 나이로 나왔고요. 나머지 셋 중에서 가장 신체 나이가 많은 사람이 나와서 충격을 안겨줬다고 합니다. 이 내용은 보도자료에 나오지는 않았고요. 본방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과연 신체 나이가 가장 많게 나온 트롯맨 에프원은 과연 누굴까요? 누굴 것 같습니까? 한방에서는 어, 이찬원이 가장 문제가 있다 이런 지적을 받았어요. 그렇다면 양방 어, 종합검진에서는 과연 누가 실제 나이와 관계없이 신체 나이에서 가장 많은 것으로 나온, 나왔는지 하는 부분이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입니다. 누굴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찬원? 임영웅? 영탁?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부분이고요. 또 재밌는 것은 남성 호르몬 왕이 발표됐다고 합니다. 요거는 누가 호르몬 왕인가 부분은 보도자를 통해서는 나타나 있지 않고요. 남성 호르몬 왕의 일, 이 위 멤버가 발, 발표되자 안심과 환호, 좌절이 오가는 상반된 리액션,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저도 이것은 궁금합니다. 과연 남성 호르몬이 가장 왕성한 트롯맨 에프원은 누굴까요? 누굴 것 같습니까? 자, 임영웅이 있고요. 영탁도 있고. 아, 이 장민호의 이렇게 환호하는 모습은 신체 나이가 아, 가장 적다고 해서 이렇게 좋아하는 모습입니다. 이날 장민호는 나이가 많아서 특별 검진을 받았다고 합니다. 붐이 특별 검진을 하도록 이렇게 해서 어, 다른 트롯맨들의 자, 부러움을 샀는데요. 자, 여기서 장민호가 너무 좋아서 환호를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내일 방송되는 뽕숭아학당 이십구 회 분과 관련해서 뽕숭아학당 제작진이 이렇게 이 방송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뽕숭아학당만의 특급 의료 서비스를 마음껏 누리면서 높은 만족감과 고마운 마음을 드러내서 제작진도 뿌듯했다. 한 번쯤 점검해볼 그런 타임이 오지 않았습니까? 너무 일정이 바쁩니다. 실제로. 쓰러지지 않는 것만 해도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특히 임영웅 같은 경우는 광고 촬영이 얼마나 많습니까? 기본적으로 해야 하는 이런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터, 그리고 콘서트, 물론 콘서트가 중단됐다 하더라도 거기에 다른 트롯맨보다 광고 촬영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이 빡빡하기 때문에 피로감을 많이 느끼는데, 그중에 영탁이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가장 원하는 게 뭐냐, 지금 잠 좀 푹 잤으면 좋겠다는 거죠. 이만큼 자 엄청난 빡빡한 일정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건강검진을 하는 것이 의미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그렇게 한 것에 대해서 트롯맨들이 고마워하고 만족하는 그런 마음을 드러내서 제작진도 뿌듯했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지난 일 년간 쉼없이 달려온 트롯맨 에프오가 자신들의 건강을 돌아보면서 힐링을 느끼는 모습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도 편안한 웃음을 선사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자 내일 방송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 이 방송 여러분 아시죠? 건강검진 가면 누구나 긴장합니다. 이들도 긴장하지 않았겠어요? 이런 모습들이 자 웃음과 긴장감 이런 것들이 오고 가서 재밌을 것 같습니다. 과연 호르몬 왕은, 남성 호르몬 왕은 과연 누굴까요? 그리고 신체 나이가 가장 많게 나타난 자 트롯맨 에프오는 과연 누구일까? 관심 있게 보는 것이 관전 포인트, 이 이십구 회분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내일, 내일입니다. 내일 밤 이일 밤 열 시에 방송되는 자, 뽕숭아학당 이십구 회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 그리고 재밌고 유익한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